안녕하세요. 유창한 하루의 유진코치입니다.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는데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러닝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은 마라톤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초보 러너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달리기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하는 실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달리기는 정말 쉬운 운동 같지만 조금만 잘못 시작해도 금방 힘들어지고 쉽게 포기하게 되는 그런 운동입니다. 그래서 남들 하니까 호기롭게 시작했지만 조금만 뛰어도 아프고 포기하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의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다섯 가지만 유의하시면서 달리기를 하시면 훨씬 더 즐겁게 훨씬 더 오래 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초보 러너분들이 하는 가장 첫 번째 실수는 준비 운동을 안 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귀찮아서 러닝을 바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고 시간이 부족해서 그냥 바로 빠르게 달리고 가야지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정말 짧게 오 분에서 십 분만 투자해도 좋으니까 경직되어 있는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동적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시고 달리기를 해주시면 좋은데요. 제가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열심히 달리다 보면 정말 주차하고 바로 <laughs> 올라와서 도착하자마자 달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고 근육의 경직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하시고 뛰시는 걸 추천드려요. 특히 현대사회에서는 앉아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만큼, 어, 근육이 짧아져 있거나 굳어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달리러 나와서 바로 달린다? 당연히 무릎이 아플 수밖에 없고 발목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근육을 활성화시켜줄 수 있는 어떤 동작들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다리 그냥 왔다 갔다 스윙 정도 해주셔도 좋고요. 관절을 돌려주는 동작, 걸어가면서 런지하는 동작이라든지 팔 크게 돌리기, 이런 간단한 움직임만 해주시고 달려도 여러분들의 달리기가 훨씬 편해질 거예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의 시간만 투자해도 여러분들의 병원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달리기 전에는 동적 스트레칭, 달리고 나서는 근육을 이완시켜 줄 수 있는 정적 스트레칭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만 기억해도 여러분들의 러닝 라이프가 달라질 거예요. 두 번째는 너무 빠른 달리기를 하십니다. 처음에 달리기를 시작하면은 뭐 모든 사람들이 그렇진 않지만 페이스가 점점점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조금 운동하니까 나 되네? 하면서 페이스를 계속적으로 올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몸으로 버텨낼 수 있는 한계가 있고 그 페이스를 지속할 수 있는지에 대한 감이 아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초반에 오버페이스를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내가 오늘 목표로 한 거리를 채우지도 못할 뿐더러 빠른 페이스에 몸이 적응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막 빠르게 달리다 보니까 어, 숨도 너무 차고 아, 이 힘든 달리기를 <laughs> 내가 왜 해야지 하는 그런 쉽게 포기하는 경우들도 생기게 되거든요. 그리고 오 분, 십 분 만에 숨이 차고 다음날 다리가 아파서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내 몸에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 러너분들은 나의 페이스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페이스에 대한 감이 없으신 분들은 핸드폰 어플을 이용하셔도 좋고요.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는 아주 여유 있는 페이스로 천천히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좋은 페이스는 대화할 수 있는 속도예요. 옆 사람이랑 내가 대화를 했을 때 어느 정도 대화가 가능하거나 숨이 조금 차더라도 대화할 수 있는 정도의 강도로만 러닝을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바로 러닝입니다. 처음부터 속도가 너무 빠르면 쉽게 피로해지고 호흡이 불안정해서 러닝의 재미를 쉽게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아예 일 킬로미터를 달릴 수 없는 분들이나 일 킬로미터 이상을 달리더라도 길게 달리기 어려우신 분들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달리고 오 분은 걷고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오늘 내가 목표로 한 시간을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러닝을 시작하시는 초보자분들에게 항상 하는 말씀은 오 분에서 십 분밖에 달릴 수 없다면 그걸 반복해서 시간을 채워주는 습관을 만들어주는 거를 강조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오 분도 달리기 힘들다면 이 분 뛰고 일 분 걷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면서 달리기의 재미를 조금씩 알아가시는 게 좋습니다. 중요한 건 인터벌처럼 그 거리를 빠르게 달리는 것이 아니라 러닝을 지속할 수 있는 힘을 만드는 것입니다. 마라톤은 빨리 달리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달리는 것이고 우리는 그걸 목표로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페이스에 대한 감이 없으시다면 나와 페이스가 맞는 친구분들과 함께 하거나 아니면 나보다 조금 잘 뛰시는 분들이 나를 리딩해 주실 수 있도록 부탁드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달리기에 감을 익혀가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 혼자서는 그 감을 익히지 못하고 컨트롤하지 못해서 초반에 너무 빨리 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기록을 목표로 하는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여유 있는 페이스로 시간을 채워주는 러닝부터 시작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초보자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러닝의 습관을 만드는 겁니다.
세 번째 실수는 수분 섭취와 영양관리예요. 공복에 바로 뛰거나 수분 섭취를 중간중간 해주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렇다 보면 달리는 중간에 배가 아프거나 현기증이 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전에 한 시간에서 삼십 분 이전에 식사를 하고 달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이런 분들은 사실 소화가 안 된 상태에서 달리기를 시작하기 때문에 어, 헛구역질이 나거나 배가 아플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식사를 두세 시간 이전에는 해주시는 게 좋고, 달리기를 해야 한다라고 하면 너무 많은 식사는 좀 자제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달리고 나서 식사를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배가 너무 고프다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전에 바나나나 간단한 빵 이런 거 드시고 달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운동을 해야 되는 시간이 너무 가까운데 배가 고프다면 파워젤을 섭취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달리기 전후에는 꼭 물을 섭취해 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평소에 물을 잘 섭취 안 해주시는 분들은 근육 경련이나 쥐가 잘 날 수 있기 때문에 자주자주 물을 섭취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근육도 회복이 빨리 될 수 있고, 땀을 흘린 날에는 전해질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평소에 물을 자주 먹는 습관을 들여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평소에 물을 잘 드시지 않는 분들은 달리고 나서 갑자기 물을 벌컥벌컥 마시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는데, 그렇게 물을 벌컥벌컥 마시게 되면 오히려 신체의 밸런스가 무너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물을 평소에 습관적으로 자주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실수는 정말 아무거나 신고 달리는 겁니다. 이제 러닝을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은 어떤 신발을 신어야 되는지 주변에서 러닝을 같이 하시는 분들이 추천해주시는 여러 러닝화들을 신게 되는데요. 처음 러닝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떤 러닝화를 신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수업을 가봤지만 막 스니커즈를 신고 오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굉장히 무거운 일상화를 신고 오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이렇게 오래된 스니커즈나 무거운 신발을 신고 달리게 되면 무릎과 발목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무릎과 발목 말고도 발바닥이나 발등, 발가락에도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내 발에 맞는 편한 신발을 찾아서 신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요즘에 이제 명칭 자체가 러닝화라고 나와 있는 신발들 중에서 일상화로 신으시는 그런 신발들을 신고 오신 분들이 꽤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스포츠 브랜드에서 신는 신발 중에 정말 조깅용으로 나온 신발이라든지 트레이닝용으로 나온 신발들을 찾아보시고 쿠션감이 있는 신발을 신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초보 러너분들은 카보나나 이런 무리한 트레이닝을 위한 신발보다는 안정감이 있는 신발로 먼저 러닝을 지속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매장에서 발을 체크해보고 내 발에 맞는 신발들을 추천해주시기 때문에 초보자용 러닝화를 추천받아서 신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러닝화의 수명이 육백 킬로미터에서 팔백 킬로미터 정도 달리면 쿠션이 닳기 때문에 교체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한 신발만 가지고 오래 신는 것보다는 뭐 두 가지, 세 가지 신발을 병행해서 번갈아 가면서 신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뭐 물론 한 번에 세네 가지를 같이 사는 건 조금 어렵겠지만 한 개 샀다가 좀 신어보고 여유가 생기면 다른 신발 하나를 구매해서 번갈아 가면서 신으셔야 신발 수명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뭐 물론 육백에서 팔백이라고 하지만 러너의 주법이나 훈련의 강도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노면을 달리는지에 따라서 더 오래 신을 수도 있고 더 짧게 신을 수도 있으니까 내 신발에 내가 착용했을 때 착용감을 체크해보고 신발을 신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쿠션이 죽었다 라고 하면 일상화로 신으시거나 과감히 보내드리고 새로운 신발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신발값 아끼려다가 병원비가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회복을 무시하는 겁니다. 운동 후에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쿨다운하는 시간을 가져주시고 스트레칭도 충분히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강한 훈련을 하고 바로 복귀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종아리나 허벅지 스트레칭, 폼 롤러가 있으면 가볍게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육이 열감이 있다면 얼음찜질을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집 근처에서 달리기를 하셨다면 되도록 집에 도착해서 삼십 분 이내에는 샤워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사실 저도 집에 들어오면은 핸드폰 보다가 늦게 씻고 이러는데 그럴 때마다 확실히 더 피로하다는 거를 느끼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씻을 수 있으면 삼십 분 이내에 씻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새로운 옷으로 환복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집에 와서는 충분한 식사 잘 하시고 쉬는 시간에 마사지나 스트레칭으로 내 몸을 회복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회복을 무시하면 오늘 훈련을 굉장히 잘했더라도 내일 훈련을 이어가지 못하거나 그 다음에 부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회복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져주시고 오전에 일찍 달렸다면 식사하시고 낮잠을 자는 시간을 가져주신 후에 다른 일정을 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달리기도 훈련이지만 회복도 훈련이에요. 이걸 지키는 사람들이 러닝을 오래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다섯 가지 실수, 나는 하고 있지 않은가 생각 한번 해보셨나요? 이런 작은 습관들만 바꿔도 달리기가 훨씬 재밌어지고 또 부상 없이 오래 달릴 수 있습니다. 러닝은 빠르게 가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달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들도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은 초보자들이 하는 가장 큰 다섯 가지 실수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러닝은 빠르게만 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랫동안 지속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유창한 하루 여기까지. 안녕!